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저는 여러분들과 함께 이 학년 역사를 함께할 김발근이라고 합니다. 만나서 반갑습니다. 예. 아, 사상 초유의 코로나 바이러스 사태로 인해서 어, 직접 만나보고 수업을 해야 하지만 어, 여러분들과 이렇게 원격 수업을 하게 돼서 좀 약간 안타깝긴 하지만 여러분들의 건강이 최우선이니까 양해해 주시길 바라고요. 어, 이 영상은 본격적인 수업 영상은 아닙니다. 수업 영상은 아니고 어, 수업에 앞서서, 원격 수업에 앞서서 어, 어떻게 원격 수업이 진행되는가, 어, 우리가 어떻게 역사 수업을 진행할 것인가를 알려드리는 오리엔테이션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러니까 여러분들 오리엔테이션 잘 들어두셔야겠죠. 음. 일단은 원격 수업의 방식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. 여러분들 굉장히 혼란스럽고 처음이기 때문에 뭐 당황스러우실 수도 있겠지만 일단은 음, 제 말씀을 잘 들어두시면은 어, 헷갈릴 일은 없으실 거예요. 어, 일단은 저는 이런 이비에스 온라인 클래스를 이용해서 수업을 계속해서 올릴 겁니다. 근데 수업 시간은 여러분들 이십 분에서 삼십, 삼십 분 정도로 어, 여러분들 사십오 분 수업보다는 훨씬 더 짧을 거예요. 왜냐면 여러분들 집중력 같은 부분들을 고려해서 어, 수업을 좀 짧게 했고요. 나머지 시간은 뭘 하느냐? 어, 다른 유튜브 영상이나 어, 과제들을 푸는 시간을 통해서 여러분들 아마 사십오 분의 수업이 보통 맞춰질 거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. 자, 그리고 수업을 듣기 위해서는 여러분들 뭐가 필요할까요? 당연히 여러분들이 이 교과서를 가지고 계셔야겠죠. 여러분들이 쓰실 이 교과서, 교과서 가지고, 가지고 수업을 들으셔야 되고요. 그 다음에 어, 빈 공책, 노트를 한 권 준비하셔야 됩니다. 아시겠죠? 자, 그리고 이 수업을, 어, 일단은 수업 영상을 찍어서 이비에스 온라인 클래스에 올리면 여러분들이 보셔야 되는데, 여러분들이 이걸 보셨는지 안 보셨는지 어, 선생님들이 다 확인이 가능하세요. 예, 여러분들 수강 현황이 뜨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, 어, 끝까지 다 들으셔야 됩니다. 그리고 수업 영상 끄트머리에 과제를 제시해 드릴 거예요, 여러분들. 그러니까 영상을 끝까지 못 보신 분들은 과제를 못 하시겠죠. 이 점 유념해 두시기 바랍니다. 어, 수업이, 수업을 뭐 계속 안 듣고, 어, 그러신 분들은 나중에 분명히, 어, 불이익이 갈 수 있습니다. 뭐 생활기록부라든가, 음? 제가 여러분들 생활기록부에 뭐 이렇게, 음, 어, 어, 원격 수업을 굉장히 불성실하게 들음 이렇게 적어드릴 수는 없지만 뭐 좋은 말도 써드릴 수, 써드릴 수 있는 상황은 아니겠죠. 음, 그런 점 양해해 주시기 바라고요. 자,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제 영상을, 수업 영상을 보신 다음에, 어, 이 강의 밑에다가 링크를 하나 걸어 놓을 거예요. 수업과 관련된, 관련되거나 혹은 아니면은 뭐 재밌는 역사와 관련된 영상을, 어, 짧은 영상을 올려놓을 테니까 그 링크에 들어가셔서 한번 보시면 됩니다.
자, 그 다음에 과제 같은 경우에는요, 여러분들 뭐 담임 선생님들께 공지를 받으셨겠지만 위두랑이라는 곳에다가 과제를 올리시면 됩니다. 과제를 완성, 과제를 완성하셔서 보통 제가 내드린 과제는 어, 어떤 뭐 오엑스 퀴즈라든가 사지선다 뭐 이런 객관식이 아니라 여러분들의 생각을 간단하게 적을 수 있는 그런 과제를 드릴 테니까 꼭 자필로 쓰셔서 여러분들이 썼다는 증거를 남기기 위해서 자필로 본인의 글씨체로 쓰셔서 어, 그거를 스캔을 하시든지 아니면 사진을 찍어서 위두랑에 어, 댓글로 올리시면 됩니다. 근데 댓글에 올리실 때 꼭 반 번호, 학년, 반 번호, 이름을 꼭 기재를 해 주셔야 돼요. 써주셔야 됩니다. 아, 성함만, 이름, 여러분들 이름만 가지고 제가 누군지 모를 수도 있기 때문에 학년, 반, 번호, 이름까지 꼭 써주셔야 됩니다. 이 점 까먹지 마시고요. 자, 그리고 과제는 여러분들 뭐 학습의 일환이기도 하지만 이게 여러분들이 이 수업을 들었느냐 안 들었냐를 확인하는 하나의 출석이기도 하기 때문에 과제를 꼭 반드시 그날까지 하셔야 됩니다. 물론 어, 뭐 컴퓨터가 이상이 있어서 안 됐어요, 뭐 그러신 분들도 있을 수 있죠. 그래서 뭐 다음날까지, 다음날까지 꼭 과제를 제출해 주시면 됩니다. 과제 제출이 안 됐다는 거는 수업을 안 듣다, 안 들었다라는 것으로 간주해서 음, 여러분들한테 어, 좋지는 않을 겁니다. 예. 자, 그리고요. 자, 이제 어, 대충 뭐 이제 어떻게 그 원격 수업이 진행되는지는 조금 이해가 되실 거예요. 이비에스 온라인 클래스와 위두랑을 이용해서 수업을 듣고 위두랑에 과제를 올리는 거다. 뭐 어렵지 않죠, 여러분. 음, 네. 자, 그리고 이제 우리는 우리가 배워야 될 과목은 뭐라고 했죠? 역사라고 했죠. 역사라는 것은 무엇을 배우는 과목일까요? 음, 인간이 어, 과거에 있었던, 어, 행했던 일들 중에서 아주 의미 있는 것들을 골라서 공부하는 거죠. 뭐 예를 들어 뭐, 음, 뭐 백 년 전에, 백 년 전 과거에 사람들이 어, 뭐 시장에 가서 당, 어떤 사람이 뭐 당근을 사서 먹었다, 뭐 이런 거는 뭐 큰 의미는 없잖아요, 사실. 근데 어, 뭐 백 년 전에 우리나라가 일본에 의해서 어떻게 됐다? 식민지가 됐다. 이런 건 굉장히 의미 있는 일이죠. 그런 일들을 공부하는 게 바로 역사입니다. 그래서 이 특히 역사란 과목은 중학교에서는 한국사와 세계사를 동시에 배웁니다. 어, 저희 같은 경우에는 한국사를 먼저 배우실 거예요. 그래서 일 학기, 어, 일 학기와 이 학기 조금, 그러니까 쪽, 일 학기, 이 학기 합쳐서, 어, 이제 우리나라의 시작인 고조선부터 시작을 해서 조선시대까지, 예, 역사를 배우실 거고, 그 다음에 세계사, 다른 나라들, 다른 나라들의 역사를, 어, 조금 배우고, 그 다음에 삼 학년 때 올라가시면은 본격적으로 세계사를 배우시게 될 겁니다. 예.
자, 여러분들이 어쨌든 수업을 듣구나, 어, 수업을 듣는 것만으로 조금 부족하다거나 그렇게 생각하는 분들이 있을 수도 있고요. 그리고 어, 뭐 한국사 능력검정 시험을 준비하는 그런 친구들도 있을 거예요. 아니면 한국사를 내가 개인적으로 더 공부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비에스 뭐 올라 이미 다른 선생님들이 찍으신 이비에스 영상을 보셔도 되고요. 아니면은 여러분들 음, 교과서 이외에도 시중에 나와 있는 책들 많으니까 아, 책 읽어보시고요. 예. 그리고 어, 여러분들이 여러 가지 또 궁금한 점이 있으면 저한테 문의를 하셔야 되는데 학교에 오실 수는 없으니 예, 저에게 메일을 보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메일 주소는 어, T H E A N S W E R I 삼 골뱅이 네이버 닷컴입니다. 어, 궁금한 거 있으면 언제든지 메일 보내주세요. 저의 메일 항상 열려 있습니다. 어, 여러분들 음, 코로나 바이러스 항상 조심하시고요. 예, 개학 때 꼭 웃는 얼굴로 즐겁게 봤으면 좋겠습니다. 여러분들을 볼 날을 학수고대하고 있습니다. 여러분 안녕.